안녕하세요. 홍성만보청기 청각언어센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오랫동안 마음속으로 꿈꿔왔던 작은 실천을 하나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착한 일은 널리 널리 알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제 스스로 이제 좋은 일을 했던 것을 이번 <laughs> 영상을 통해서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난 구월 구일 귀의 날을 맞이해서 용인시 처인노인복지관 선생님과 함께 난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취약계층으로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서 보청기를 구매하지 못하시는 어르신들 두 분께 보청기를 기증했습니다. 제가 올해로 청각산업에 근무한 지 십육 년 정도가 되었는데요. 사실 그동안 일을 해오면서 경제적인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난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청기를 사용하지 못하시는 어르신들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보청기 센터를 오픈하면 언젠가는 꼭 한번 이런 취약계층의 어르신들께 보청기를 기증하고 그냥 저 혼자 스스로 <laughs> 뿌듯한 마음을 가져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용인시 처인노인복지관 담당자 선생님을 통해서 두 분을 알게 됐고 좋은 계기로 좋은 보청기를 기증하게 되었습니다. 청력은 단순히 듣는다는 개념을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통, 감정 교류, 사회적 참여를 하게 하는 중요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사실 난청이 오랫동안 진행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보청기를 사용하지 못하고 있으면 그만큼 사회적 고립이 되고 우울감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 어르신 두 분께는 어, 복지관 생활을 하시면서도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대화를 나누시고 사회적으로 이제 고립되지 않게끔 많은 소리를 듣고 다양한 의사소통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기증한 보청기는 벨톤의 인비전 십칠, 가장 고기능을 갖고 있는 인공지능 보청기를 기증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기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들께서 이 최고급 보청기를 사용을 함으로써 이제 복지관 내에서도 그리고 가정에서도 그리고 그 외의 모든 상황에서 소음 속에서도 다양한 대화를 나누실 수 있도록 좋은 제품으로 기증을 했고요. 그리고 기증 외에도 이제 어르신들께서 사용하시면서 필요한 청능훈련, 재활, 보청기 점검, 뭐 그 외에 사후관리 서비스를 모두 무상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분의 어르신들께서 훨씬 더 나은 삶의 질을 갖고 생활하실 수 있기를 기원하며 이런 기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난청이 있는 어르신들께 보청기는 삶의 질을 개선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제가 한 작은 실천이 어르신 두 분께 조금이나마 더 나은 삶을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고요. 사실 저 말고도 이제 전국적으로 훌륭한 선생님들께서 이런 작은 기증을 실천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청력이 나빠진 어르신들은 많은데 보청기에 대해서 구매를 하지 못하고 이제 사회와 고립되고 의사소통이 힘들어지신 어르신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번 작은 실천을 단순히 한 번의 계기로 생각하고 끝내지 않고 앞으로도 좋은 계기를 통해 취약계층에 계신 어르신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홍성만보청기 청각언어센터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착한 일 한 거 제 스스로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홍성만보청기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청각 정보와 보청기 소식. 재미없는 보청기 센터 유튜브가 아닙니다. 재미있고 유익한 홍성만보청기 유튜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보청기와 청각에 관련된 궁금한 내용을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홍성만보청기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